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동훈 법무부 전 장관이 국민의힘 당대표로 선출된 후 그의 주변 인사들이 어떤 역할을 맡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동훈 대표의 뛰어난 리더십과 윤석열 대통령과의 협력을 통해 대한민국 정치계를 어떻게 발전시킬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한동훈 전 법무부 장관이 국민의힘 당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법무부 장관 시절부터 보여준 뛰어난 정책적 통찰력과 강력한 리더십으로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당의 혁신과 재건을 목표로 하여 국민의 신뢰를 회복하고자 합니다. 그의 선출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으며 이제 그의 지도력 아래 국민의힘이 어떤 변화를 맞이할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럼 한동훈 당대표의 인사기용을 예상해 보겠습니다. 일. 정책위원장 유상범. 국민의힘 법제사법위원회 간사로서 한동훈의 법무부 시절부터 함께 일했던 인물입니다. 그는 당의 법적 및 정책적 방향을 지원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으며 정책위원장으로서 당의 주요 정책을 조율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사무총장 장동혁. 장동혁은 한동훈의 출마 결심을 지지한 원내수석 대변인입니다. 그는 한동훈의 측근으로 활동하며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높으며 사무총장으로서 당의 운영과 관리를 총괄할 수 있습니다. 삼. 여의도 연구원장 김웅. 김웅 국민의힘 의원은 검사 출신으로 한동훈과 법조계에서 인연이 깊습니다. 그는 여의도 연구원장으로서 당의 정책 연구와 전략 수립을 이끌 수 있습니다. 사. 지명직 최고위원 박성민. 박성민 의원은 젊은 층과 소통에 강점이 있는 인물입니다. 그는 지명직 최고위원으로서 당의 최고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하며 한동훈의 정치적 메시지를 대중에게 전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오. 전략기획부총장 김기현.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한동훈과의 협력 관계를 유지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는 전략기획부총장으로서 당의 전략적 방향을 설정하고 조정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육. 조직부총장 김기현. 김기현은 조직부총장으로서 당내 조직을 강화하고 효율적으로 운영하는 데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칠. 수석대변인 장동혁, 박성민. 각각 수석대변인으로서 한동훈의 정치적 메시지를 대중에게 전달하고 당의 입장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역할을 맡을 수 있습니다. 팔. 비서실장 박정하. 박정하 의원은 한동훈 비상대책위원회 체제에서 수석 대변인을 지낸 바 있으며 이번 전당대회 과정에서도 한동훈 캠프의 업무를 지원했습니다. 그는 이명박 정부에서 대통령실 춘추관장과 대변인을 지냈고 이천십사 년부터 제주도 정무부지사를 역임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유월 강원 원주갑 보궐선거를 통해 국회에 입성한 후 이십이 대 총선에서 재선에 성공했습니다. 비서실장으로서 한동훈의 업무를 지원하고 당대표의 일정을 조율하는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과 긴밀히 협력하여 대한민국의 정치계를 발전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한동훈 대표의 혁신적인 리더십에 기대고 있으며 그의 강력한 정책 추진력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 경험과 한동훈 대표의 지도력이 결합되어 국민의 목소리를 반영한 정책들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한동훈 대표는 윤석열 대통령을 이끌어 그가 더 이상 실수를 저지르지 않도록 단속하며 대한민국의 정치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두 인물의 협력은 대한민국 정치의 새로운 지평을 열고 국민의 삶을 개선하는 데 크게 기여할 것입니다. 이 외에도 한동훈의 법무부 시절 함께 일했던 인사들이 당내에서 주요한 역할을 맡을 것으로 보입니다. 한동훈 대표는 자신의 신뢰할 수 있는 인사들을 등용하여 당의 혁신과 재건을 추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그의 리더십 아래 국민의힘은 새로운 변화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합리적인 인사 기용을 예측하다 보니 겹치는 인사도 있지만 모두 유능한 인재들로 기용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